안녕하세요. 전남 무안 남악에서 생선 굽는 며느리를 운영 중인 대표 노서윤입니다. 저희 이제 시댁이 이제 20년 가까이 이제 수산업에 종사하고 계신데요. 제가 이제 시부모님의 영향으로 이제 수산업에 관심을 갖게 되었고, 이제 특히 생선 같은 경우는 이제 손질이 너무 까다롭고, 그리고 또 이제 조리 시에 발생되는 연기나 이제 냄새 등으로 인해서 부담스러워서 이제 자주 못 드시는 경우들을 보고, 이제 맛도 좋고 영양가가 풍부한 생선구이를 어떻게 하면 더 이렇게 자주 부담 없이 드실 수 있을까 생각하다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네, 주로 이제 생선은 목포 수협이나 이제 영광 법성 수협에서 경매를 받는데요. 이제 각 어종에 따라서 각 지역마다 많이 나는 것들은 그곳을 또 찾아다니면서 매입하고 있습니다. 15가지 이상 대표 생선들을 많이 이제 구성을 해서 다양하게 선보이고 있습니다. 네, 우선 이제 생선 손질이나 이제 뭐 가공할 때, 그리고 이제 뭐 간을 할 때, 이럴 때는 저희 시부모님들의 이제 많이 노하우를 많이 전수받았는데요. 내장을 보통 이렇게 뽑아내서 이제 제거를 하는 방식으로 이제 대부분 그렇게 하는데, 이제 저희는 내장을 끝까지 가위로 잘라내서 이제 그 안에 이제 고래 해충들이 많이 있어요. 이제 그런 부분까지 다 제거를 해서 깨끗하게 손질을 해서 그렇게 가공을 하고 있습니다. 고온의 천연 화산석 화덕에서 이제 굽는 생선은 이제 일반 오븐과 다르게 이제 6에서 7분 만에 빠르게 속까지 완전히 익혀지는데요. 이제 즙이 빠져나가지 않아서 이제 매우 촉촉하고 담백한 맛이 최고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생선 고유의 기름으로 구워져서 감칠맛이 더해지고, 이제 시간이 지나거나 이제 보관 후에 드셔도 이제 처음과 같이 일정한 맛을 유지합니다. 전자레인지 간편 조리가 가능해서 이제 1인 가구나 맞벌이 가정, 그리고 입맛 없으신 어르신들, 그리고 아이 반찬으로도 매우 편리하게 드실 수 있어서 저희 이제 매장을 찾아주시는 분들도 많이 찾아주시고 있습니다. 저희 생선구이 메뉴 중에 인기 메뉴인 가시제거 생선구이가 있는데요. 이제 시중에서 판매되는 통뼈만 제거돼서 순살로 판매되는 것과 달리 저희는 이제 99.9% 잔 가시까지 제거되어, 특히 이제 어린 아이들을 위해서 출시한 이제 메뉴인 만큼 저염으로 가공이 되어 있어서 어린 아이들은 물론 운동하시는 분들도 즐겨 찾아주시는 메뉴입니다.
앞으로도 이제 지금과 같이 이제 정직하고 이제 정성스러운 저희 제품으로 보답드리고, 이제 더 지금보다 훨씬 더 다양한 드셔보시지 못한 생선들도 많이 접해보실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 개발하고 노력해서 보여드리는 게 저의 바람이자 목표입니다. 무안에서 만든 생선 굽는 며느리 많이 사랑해주세요.